안녕하세요. 남도의 음식 윤선정입니다. 윤선정이 하면 남도 음식, 윤선정이 하면은 목포의 향이 무시무시 풍긴다고 하죠. 우리 앞에 달마님들이 있고 애기 동자들이 있는데요. 저도 이 길을 한 18년 정도는 제가 공부를 하다가 그게 너무 힘들고 아니다 싶어서 지금은 이렇게 음식 문화로 우리 여러분들과 접하고 있는데요. 이 음식 문화를 전할 때가 그래도 제 인생에선 제일 행복하답니다. 누구나 사람은 애군과 이 운은 따르지만은요, 운도 있어야 되지만 그 자기의 불행도 스스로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답니다. 제가 그때그때 조심하라고 얘기는 한 번씩 해드릴 거예요. 궁금하신 분 한해서요. 저도 공부는 나름 열심히 했으니까요. 뭐든지 하고자 하면은 1등 아니면은 꼴찌는 안 하고 싶답니다.
자, 일단은 그러면 유튜브 방송에서 전라남도, 그러니까 아니죠. 남도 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 세계에 알려드리는 그런 방송이죠.
네.
주 목적이.
네.
주 목적이 남도 음식을 세계 방방곡곡에 알리는 방송이고요. 이제 부수적으로 공부했던 것을 서비스하고 팁 드린다는 말씀이죠.
네. 네, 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이곳이 지금 해남 미남 축제 장소의 이 전시장이죠.
네. 네.
네, 한번 둘러보면서 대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설명해 주세요. <laughs> 자,
자, 여기는 야경에 밤에 오면은 이 조명에서 아마 이 크리스마스 트리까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 모형 나무가요.
아, 네네.
이게 벚나무인 것 같은데요.
네네, 맞아요.
벚나무인데 아마 크리스마스 이 추리까지 생각을 하고 밤에 야경을 생각해서 이렇게 조명이 꾸며졌네요.
아, 지금 9일부터
네.
이달 9일부터 25일까지 별빛 축제라 해서 낙엽 축제와 함께 그 밤에도 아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저도.
네.
어, 음,
주말에 행복한 DJ와 보고 오시고 싶다면 주말에 반드시 놀러 오세요.
음.
그러면 저도 아마 이번 주말에는 있을 것 같아요. 이쪽에 와서 저기 하면 제가 직접 오시는 분 한해서 제가 그 자리에서 김치 담는 거를 간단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와서 그 자리에서 버무려서 맛을 선보이겠습니다.
아, 지금 여기 조명들인가 봐요. 여기도 보니까 벽에 다 조명들인 것 같고요.
네. 맞아요.
네네.
별이 있고.
자, 이쪽에는
해와 달이 있고
많은 공룡들이 함께하고 있고요. 네.
우리 애기들이 보면 참 좋아할 것 같아요. 애기들 데리고.
근데 분위기는 물론 그 공룡 공부하는 분위기도 있지만 어른들이 봐도 국화 꽃향기랑 모든 것들이 아름다워요. 그리고
사랑에 취하고 향기에 취하고 국화꽃에 취하시고 여 해남의 두륜산에 한번 마음껏 취해보세요.
아, 멋진 멘트예요. <laughs> 우리 윤선정님 저 음식만 잘한 줄 알았더니 아주 멘트 잘 쳐요. <laughs> 목소리도 참 그 깔끔하게 우리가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전달력이 뛰어나고요. 아마 음식 만들 때도 그렇게 하다 보면 좋은 그 알아듣기 쉬워서 아마 유리할 것 같아요.
네.
자, 여기는 조형물이 상당히 커요.
네.
여기는 상당히 크네요.
여기는 이거 보고 티라스라고 하나? 이게 엄청 크네요.
<laughs> 웬만한
<laughs> 공룡에 대해서는 잘 몰라가지고 다음에는 공룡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해보겠습니다.
저기 <laughs> 웬만하면 방송에서 모르는 거 절대 하면 안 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그 시비거리가 됩니다. <laughs> 자, 해남의 맛에 물들다. 해남 미남축제라고 보이시죠? 미남축제였고요. 자, 즉 선생님 저 앞에 가시면 해남 미남축제가 멋진 남자들 축제가 아니라 바로 음식을 말하는 거죠.
네.
그래서 첫 촬영을 오늘 맛의 축제, 해남 미남 축제에 와서 지금 윤선정님과 함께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저 다시 한번 이제 홍보 한번 더 해드리고 이쪽 돌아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자, 언제든지 무엇이 궁금하시든지 음식 하시다가 막히거나 나는 이것을 더 여기다 어떻게 했으면 더 맛이 있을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 그러면 제가 평일에는 밤 5시부터 아마 9시까지는 전화 연결이 안 될 거예요. 근데 11시까지는 전화가 될 거예요.
네네.
그 이후에는, 왜냐면 <coughs> 저는 아직 공부하는 학생이기 때문에 제가 주경야독을 하고 있답니다. 배우고 싶고 나도 음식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저기가 필요해서 기왕이면 지식도 쌓고 즐거움도 쌓고 우리 나이에 뭐 배우면 뭘 얼마나 배우겠어요? 꿈이 있는 자들이여 도전하시오.
네, <laughs> 멋진 말이었어요. 자, 해남 여행을 하시면 첫 번째 해남 여행을 하시게 되면 두륜산 그 유명한 대흥사가 있고요. 대흥사 걷기 낙엽도 그 물든 낙엽도 참 이뻤고요. 그런 곳이었어요. 그런 곳이었고, 아마 그 별빛 축제와 함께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야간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축제가 계속 연결되다 보니까 이 아름다움 같은 걸 할 것입니다.